리모컨, 리모컨 엄마한테 있잖아. 리모컨 갖고 와, 리모컨. 제 리모컨 좀 갖고 오세요, 리모컨.
가져가, 이리 와.
리모컨 갖고 오세요. 빨리, 빨리. 리모컨. 제 리모컨 갖고 와. 옳지. 제 리모컨 갖고 오세요. 리모컨 갖고 오세요. 리모컨.
오빠 갖다 줘. 뒤에서 오빠 갖다.
리모컨 주세요. 리모컨.
오빠 갖다 줘. 오빠, 오빠. 옳지.
옳지. 여기 주세요. 오빠 줘야지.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이거 엄마 갖다 주세요. 엄마. 엄마 갖다 주세요.
갖고 와, 좀 갖고 와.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착해. 엄마한테. 아이고, 착해.
아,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제인아, 리모컨, 오빠 리모컨 갖다 주세요. 오빠 리모컨 갖다. 오빠 리모컨 갖고 오세요. 리모컨.
오빠 갖다, 오빠.
옳지. 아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리모컨, 리모컨 줬어요. 리모컨. 자, 이거 엄마 갖다 주세요. 옳지. 옳지. 아유, 잘했어.
엄마 줘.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 리모컨이야.